예수께선 이 세상을 밝히는 경이로운 빛으로 오셨습니다. 주님은 오셔서 말씀하시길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라 하시면서 너희도 세상의 빛이라 하셨습니다. 그럼 이 빛은 어떤 빛이어야 할까요? 세상에 모범을 보이는 바른 삶으로의 빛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빛이 된다는 것은 세상에 우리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된다는 것은 세상에 모범된 삶을 보여주는 것이니 성경 말씀이 증거하기리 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셨습니다. 성경은 우리의 착한 행실이 세상에 빛이 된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된다 했을 때 우리 빛은 우리 스스로에게서 나오는 빛은 아닙니다. 달이 태양의 빛을 받아 비추듯 우리의 빛은 주님의 모범을 배우고 따름으로 나타내는 빛입니다. 주님의 교훈을 믿고 배우고 따르면 우리의 인생이 빛이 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주님을 믿음으로 인하여 생기는 빛, 우리의 착한 행실을 비추십시오. 세상의 죄와 어두움을 밝히고 몰아내는 경고와 권고로서의 빛입니다. 기독교인은 옳은 것과 악한 것, 밝은 것과 어두움을 분별하여 사람들이 잘못 가지 않도록 삶을 밝혀야 합니다. 불신의 세계는 무엇이 잘못인지를 가리지 못해서 가지 말아야 할 길을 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므로 기독교인과 교회는 잘못된 것은 잘못되었다고 평화적 방식으로 말하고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빼앗았을 때 이 일을 경고하고 나선 선지자는 나단 선지자였습니다. 만일 나단이 다윗의 죄를 지적하지 않았다면 다윗은 이스라엘 사람이 존경하는 왕이 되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기독교인은 세상의 어두움을 평화적 방식으로 밝히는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두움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하셨습니다. 주님은 이 세상에 도래한 참 빛이십니다. 믿음으로 그 빛이 우리 속에 있으니 세상의 빛으로 존재하길 바랍니다.